딱
과목 10개 넘어갔는데 그 과목에 있는 내용을 듣는 것으로도 내가 벅찬데 저 어려운 이해하기도 힘든 내용을
아 그래서 들어본 적도 없으시다? 한 번도 그게 논리가 맞다고 생각해?
아니 근데 아니 진짜로 선생님이
어이가 없네.
선생님이 솔직히
전기분해 그냥 그러고 넘어가지 않았어요?
그렇죠.
에?
선생님이 전기분해 이러고 넘어가지 않았어요?
제가 이거 다 유도해드렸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다 유도해드려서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다 쓰, 혼자서 쓸 수 있어야 된다고까지 말했습니다.
아니, 아, 아, 아니, 그 진,
진짜요?
저는 기억이 나는데 당신들은 기억 못 하시잖아요.
진짜 안 그랬어, 진짜로, 진짜로.
그랬거든요. 아 됐어요.
저 진짜 하나도 기억 안 나는데.
됐어요. 아, 잘, 아, 잘하셨어요.
아니, 그래서 들어본 적도 없는데.
잘하셨어요. 그래서 플러스 극에서 무슨 기체 나온다는 거야? 플러스 기체에서 산소 나오고 마이너스에서 뭐 나온다는 거야?
산소?
소설.
그 서- 선생님 진짜
비율은 이 여기 앞에 이 개수비가 1대 2잖아. 이 앞에 개수비가 1대 2라는 거는 부피비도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1대1.
1대 2라는 거죠. 요거 포인트 잡고 가겠습니다.
아니 선생님 진짜로 여기서 이게 나오고 저기서 저게 나옵니다.
진짜 처음 끝난 것 같은데. 저게 1대1이었어요?
끝 이랬던 것 같은데.
열받네.
맞아, 맞아. 아, 진짜, 진짜요.
아 그래 알았어.
진짜로, 진짜로. 네.
알았어 알았어.
아시겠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처음 들어봤습니다. 이해가 안 됐어요. 한 번 더 설명해 주세요.
너네 그 노트 정리해서 요거 유도한 거 나오면 반 죽을 줄 알아. 자 보세요.
노트 버렸어요.
공유결합 보겠습니다.
노트 버렸어요, 그거.
자 염화나트륨 용액의 전기분해. 요것도 내가 해준 거 기억나는데 또 처음 봐요. 못 봤어요. 하겠지.
맞아요.
아 대단해요.
맞아요. 기억이 안 나요.
자, 그래서 염화나트륨이 뭐예요?
얼마나 소금이요.
어 솔트잖아 솔트. 소금이잖아. 이 친구를 이 친구를 이제 플러스 극에서 어, 염소기체와 그리고 마이너스 극에서는 어, 나트륨의 고체를 얻을 수 있어요.
이게 알아. 이상하다.
그래서
우와.
헐, 대박.
얘네를 녹여서 녹였습니다.
네.
NaCl을 내가 녹인다고 아까 녹일 수 있다 그랬죠. 소금을.
네.
네.
녹이면 액체가 돼요. 거기다 전기를 강하게 줘서 전기를 흘려주면은 나트륨 고체와 염소 기체가 나타난다는 거죠.
이거 했어요?
아, 대박.
네?
했어요. 알죠.
아씨.
아니.
아니 쌤 근데 나트륨이 생성되면 터지지 않나요?
음.
나트륨 물에 닿으면 폭발하잖아요.
네, 나트륨 물에 닿으면 폭발해서 이 친구들이 이제 네,
이 실험하면 바로
솔리드로 바뀌었네.
어,
이 실험하면 그 즉시 폭발이 일어나나요?
어 계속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예, 근데 우리가 그때서 폭발 얘기를 했을 텐데 분명.
예. 음.
그러니까
폭발 얘기를 하는 기억이 없는 거 보니까 또 하면 되는 거야 이거.
알았어.
기억이 안 나.
그래.
그쵸?
염소기체는 뭐예요? 염소기체는 어떤 기체예요?
염소기체요?
염소는
염,
유독해요.
독성.
그쵸?
음매.
굉장히 유독하고. 그래서 우리가 선생님 그런 얘기 했던 거 기억하는데 나트륨 금속과 염소 기체. 나트륨 금속도 폭발성이 있고 염소 기체는 독성이 있는데 얘네가 화학적으로 전자를 잃고 얻으면서 결합했을 때는 이상하게도 우리가 몸에 꼭 필요한 소금이 된다.
먹을 수
이렇게 된다고 얘기했었죠.
그래요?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선생님 근데 그거더라.
아니야, 아니야, 안 했어, 안 했어.
알았어, 됐어.
처음 얘기 안 했어.
어.
선생님 근데 그 뭐더라 최근에
처음 들어보는 거죠.
어.
어떤 결, 결정 만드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 결정 그냥 뭐 예쁘게 만드는 거 그런 거 영, 영상에서 그냥 누가 장난으로 올린 영상 때문에 사람들이 그걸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거 하면 염소 기체가 나온다고 해서 많이
결정이요? 어떤 결정이죠? 어. 음. 네.
락스에 세제 지방세제.
많이 그거 응급실에 갔대요.
아, 정말요? 아이고, 저런.
락스에다가 뭐 섞으면 그거 된다 이거.
그죠?
해봅시다.
아, 집에서 혼자 하세요?
네?
자.
아, 저는 죽어요.
아, 아니요. 방, 방문을 열어두고 하시면 돼요.
같이 죽어요, 같이, 같이. 같이. 그래요?
네, 방문, 창문, 환기를 잘 시키고.
닫고 하면요. 어, 그럼 사촌 동생을 방에 가둬놓고 죽으면 수영을 해보면 어떨까요?
네. 사촌 동생을 가둬놓고 한다고요?
네.
오, 저런.
그 스펙타큘러 하겠다.
어우, 저런.
선생님
제가 이거 증거 자료를 제출해도 될까요?
스펙타클.
경, 경찰서에?
네, 아니, 아니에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오케이. 자, 이온결합과 전자. 그래서 보시면은 우리 단원 제목이 뭐예요? 이온결합이죠. 이온결합에서는 이제 어떤 결합들이 이제 되는지 그런 거를 배우기 전에 아, 이온결합이 뭐냐?
이온 결합이 뭐예요? 네.
아, 열받게 하시네요. 자, 이온결합은 이온결합 우리 했었잖아요.
아니, 아니, 모를 수도 있죠.
우리 했었잖아요. 도준이가 물어보면 대답을 해줄 수 있는데 너는 하면 안 되지. 자, 이온결합 H, 리튬, 베릴륨, B, C, N, O, F, N, E, H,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규소, 인황, Cl, 아르곤, 칼륨, 칼슘이 있을 때
목소리.
아니, 선생님, 선생님.
대부분 수소 빼고 이쪽에 있는 친구들은 대부분 뭐라 그랬어요?
알
음이온, 양, 금속,
금속.
금속이죠?
금속, 네.
이쪽에 있는 친구들은 대부분
양이온.
비금속이요.
비금속.
아, 아, 거꾸로 말했다.
비금속이잖아. 우리 일단은 그래서 뭐라고 기억해야 돼?
네.
우리 화원 수준에서 금속과 비금속의 만남이 뭐다?
금속은 이온이 되면 무조건 마이너스. 아, 그, 그, 플러스.
이게 무슨 결합이다?
공, 이온 결합.
금속과 비금속의 결합이 이온결합이다라고 내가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뭐예요?
와,
어, 또 물어볼 거잖아.
진짜예요?
그 공유결합은 뭐예요?
아니, 그,
공유결합은 뭐죠?
물 같이, 그.
공유결합은 비금속 플러스 비금속의 결합이에요.
그래요?
이거를 기억을 해주셔, 이건 중요한 건데 기억해 주셔야죠. 우리 이거 단원평가까지 본 적 있잖아요.
저 이거 시험 봤다고요?
단어평가 났어요?
안 봤어요.
완자 볼 때 가끔 시험도 봤잖아요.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아, 안 봤어요?
저 그때, 저 그때 몇 점 맞았어요?
어, 대단하다. 저런.
안 봤는데요.
저 그,
저런. 대단해요.
솔직히 기억 안 나지, 기억 안 나거든?
아유, 대단해요. 아유, 대단해요. 기억한 새끼네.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진심으로 기억이 안 나요, 진짜로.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진심으로.
아, 알겠어요.
선생님 창피하지 않아요?
뭐가요?
이, 이거 지훈이, 어- 지훈이 오빠 어머니가 보실 수도 있는데.
아, 아이, 뭐 어때요? 선생님도.
열심히 열심히 가르쳤는데.
내가 더 창피하겠지, 뭐.
예.
저는 뭐, 전 열심히 했습니다.
장별방세 여러 가지.
예. 전 항상 열심히 합니다.
근데 저희 기억이 안 남아있는데요.
음, 네. 자, octet 규칙 보겠습니다. 보시면 비활성 기체의 전자 배치를 보시면요. 어, 여러분 알다시피 우리 전자 맨 안쪽에 껍질이 전자가 몇 개 채워지죠?
두 개,
두 개요.
두 개. 그 다음에
여덟 개요.
여덟 개,
그쵸. 뭐 두 개, 여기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여덟 개, 그 다음에 여덟 개.
여덟 개.
사실은 octet 규칙이라고만 하진 않고 여기 어, 두 개 채우니까 듀엣 규칙.
여덟 개. 듀엣 규칙.
듀엣으로 노래 부른다 할 때 두 개. 그 뜻으로
듀엣이 뭐예요? 듀엣 노래가 뭐예요?
듀엣으로 노래 부른다. 둘이서 한다.
그러니까 듀 듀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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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듀, 아,
듀엣.
루트월드로
듀얼로.
어, 그래서 어 맞아요. 그게 이게 그래서 여기 여덟 개는 octet이고 여기는 듀엣 규칙. 근데 이걸 통틀어서 octet 규칙이라고도 합니다. 그냥 싸잡아서 합니다.
와, 대박.
음.
자, 그래서 와 대박 킹 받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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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건 진, 이건 진짜 진심, 그, 감탄사.
아, 아, 네. 어, 그래서 비활성 기체는 너무 우리 지금 너무 많이 다뤘죠?
방금까지는 가식.
비활성 기체 몇 쪽?
18조.
18쪽. 어, 왜?
아, 그래요?
아니, 그렇게 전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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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이제는 아예 어그로를
저는, 아니,
맞아요, 맞아요.
끄시네요.
맞아요, 맞아요.
어, 아예, 아예 어그로를 끄세요. 네.
아, 그, 그, 18조 저는, 저는 그, 걔 때문에 저희가 원자가전자 실각전자를 구분해서 외워야 한다는 그 나쁜 놈으로밖에 기억은 안 나거든요.
아예 그렇게 하세요. 예. 아, 오.
그건, 그건 나쁜
웬열.
아니, 저는
놈이어가지고 기억을 하는데, 그게 듀얼성이 18쪽, 아, 그 얘기 했구나.
어, 그래서 우리가 octet 규칙을 지금 결합하기 전에 왜 우리가 지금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냐면요. 결국 여기 8개 채워졌을 때 모든 화합물이 뭐야?
글쎄,
안정하다는 거야, 에너지적으로. 여러분, 에너지적으로 이렇게 안정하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바닥 상태.
에너지가 적다.
아, 그 에너지가 적다.
에너지적으로 안정하다는 건 에너지적으로 에너지 레벨이 적고 이 상태를 자연에서는 어떻다고?
바닥 상태.
바닥 상태.
어, 좋아한다고 이 상태가.
아.
아,
이렇게 있길 좋아해요. 여기 높게 있어.
네.
그러면 에너지적으로 높게 있다는 거 뭐냐면 불안정하다는 거거든. 과학에서는 이렇게 내려오고 싶어 해요.
아, 어, 어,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우리가 음, 그래서 이 octet 규칙을 만족시키면은 에너지가 어떻게 된다고요?
맞다.
내려가기 때문에 만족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Na가 플러스가 되면요. Na 플러스와 대표적으로 Cl 마이너스가 예를 많이 들죠.
네, 네.
맨 최외곽만 그렸을 때 Na 플러스는 원래는 전자가 여기 하나 있습니다. 그쵸? Cl 마이너스 같은 경우에도 구멍이 몇 개 있어요, 얘는? Cl 마이너스 같은 경우에는
글쎄요.
한 개요.
구멍이 한 개 있죠. 여기 이렇게.
네.
나머지 여기 전자가 일곱, 일곱 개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여덟 개를 채워줘야 되는데 얘를 여기다 꽂아버려. 얘를 여기다 꽂아. 꽂아버려. 그래서 아예 얘 거로 줘버리는 거예요. 이온결합은요. 자, 이온결합 다시 한번.
음,
이거는 공유결합과의 차이가, 차이를 이제 설명하는 거예요. 공유결합은 이따 나중에 배우겠지만 다음 시간에 아마 공유결합 할 겁니다. 전자쌍을 서로 공유하면서 이게 내 것도 되고 너 것도 이렇게 하자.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아, 아, 대박.
이거라면은 뭐예요? 얘는 나트륨은 아 됐어. 나 필요 없어. 너 가져.
신기하네.
너 가져 그냥. 네 거 해, 네 거 해. 이런 겁니다. 그래서 염소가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염소 가져서 이 전자의 소유권이 거의 염소한테 100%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음, 그래요?
거의. 근데 보시면요.
우와.
얘가 이렇게 줬을 때 얘는 8개가 되고 얘는 어때요? 그 바깥쪽 껍질을 아예 거의 버리게 되면서 그래서 옥텟 규칙이 만족시켜지는 거예요.
아, 대박.
그래서 안정해진다. 자, 김레인 씨 계속 그러실
네. 네?
대박.
건가요? 킹 받네요. 네.
신기한데요.
자, 아무튼 요거
저는 그냥 썸을 그리셨을 뿐.
신기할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이거 아시잖아요. 들으셨, 들으셨잖아요. 처음 듣는 것처럼.
야, 지, 들었냐, 우리? 안 들었지?
아, 옛말에 근데 그런 말이 있어요.
안 들었어요. 뭐요?
예. 사람이 세 명이 모이면 한 사람 바보 만드는 건 쉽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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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예, 제, 저요.
누가 바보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대단하십니다.
수업 안, 아니, 진짜 했어, 수업.
아, 보람차요, 아주. 아주 보람차. 아주 내가 완자를 열심히 가르쳤는데 말이야.
맞아요.
아주 보람차.
2단원은 잘 기억해가지고 시험 잘 봤잖아요.
알았습니다. 잘 봤어요? 아프셨잖아요. 자, 옥텟
저 저는
아니, 그 제 말은 그 단원평가.
규칙과 화학결합의 종류. 그래서 보시면은 아까 이온결합에서 금속 플러스 비금속이 이온결합이고 비금속 플러스 비금속 주기표에서 이제 오른쪽에 있는 친구들 이게 공유결합이라고 했고 이제 금속결합은 뭘까요?
네. 금속 애들끼리만 이렇게 하는.
자유, 자유,
금속가락
금속결합은 어떻게 생겨 먹었어? 알고 있니?
이거 들어본 적도 없는 것 같은데.
자유전자.
그래요? 몰라요?
아 들어본 적도 없어요.
그냥 플러스 아닌가?
유행어인가 봐.
방금 전에 물리 시간에 듣지 않았어.
아 물리 시간에도 들었어요?
에? 뭐, 뭐, 뭘 들었어요?
대단한 친구네.
물리 시간에?
금속결합.
뭐 안 들었어, 우리 이거.
자 예를 들어서 우리 나트륨도 이온 상태에서 우리 염소랑 결합하면 소금이 되지만 원자 상태에서는 나트륨은 어떻게 존재해요? 상온에서?
뿌숑 빠숑.
뿌숑빠숑 존재해요?
에이,
나트륨 어떻게 존재해?
몰라요.
나트륨 어떻게 존재해?
잘.
모여서 있겠죠?
금속으로 존재하잖아.
아,
아,
아, 대단해.
저 잠깐 출제했는데 왜 저래?
몰랐어요. 아, 야, 이거 진짜로 안 알려주세요.
그래서 이게 금속으로 존재한다는 건 뭐예요? 나트륨 원자끼리 결합이 그냥 땅땅땅땅땅땅땅땅 붙어 있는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는 어, 원자 뭐 공유하거나 뭐 이런 게 없습니다.
네.
그냥 원자끼리 붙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어, 얘네끼리 굉장히 가깝게 있기 때문에 서로 전자가 자유롭게 통합니다.
음,
자유롭게 통한다고 그래서 어떤 전자?
자유전 무슨 힘으로 붙어 있어요?
자유전자가 무슨 힘으로 붙어 있냐고요?
네.
아, 그거는 이제 그거죠. 그 얘와 얘 둘 다 뭘 가지고 있죠?
질량.
질량을 가지고 있죠.
아, 만료인형으로 붙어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결합이 있긴 있지만 어, 원초적인 그건 인력입니다.
아,
그래서 인력이고, 음, 전기적인 인력이에요.
음,
근데 뭐 질량적인 인력이 아닙니다.
아, 와, 신기하다.
자, 그래서 이온결합 형성을 보겠습니다. 이온결합 형성. 어, 그래서 이런 얘들이 있다 하고 짚어주고 지금 결국에는 뭘 디테일하게 보고 싶은 거예요? 이 책에서는 이온결합을 설명을 한 겁니다.
이온결합.
근데 선생님이 아까 좀 많이 설명하긴 했어요. 지금 나트륨과 염소 예를 들면서 어때요? 나트륨이 여기 하나에 놀고 있는 전자가 어디에 박힌다고요? 염소의 소켓. 소켓이 하나 있다고 했죠? 전자가 들어갈 수 있는 소켓 하나에 꽂아 들어가면서 하나 아예 버린다고.
음,
그쵸? 너 가져, 너 가져 해서 정전기적 인력으로 딱 붙어 있는 게 뭐다? 이온결합입니다. 자, 이온결합의 특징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디테일하게 하자면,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선생님 하이탑 처음에 개설을 할 때 하이탑은 무조건 문제풀이 위주로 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도준 씨랑 재익 씨는 처음 듣죠?
저는요.
예, 난생 처음 듣기 때문에
저도 난생 처음.
저도.
처음 듣는 내용이 조금 있죠, 조금. 예를 들면 화이트 TMI 같은 거는 난생 처음 듣잖아요.
네, 나 그쵸. 예.
아니, 아니면 그 아주 기본적인 것도 기억 안 나는, 아, 기억 안 나는 게 아니라 아예 처음 듣는 것도 있고요.
네. 아, 네. 그러시겠죠.
예를 들면 그 전기분해 해설하시는 거, 아, 그 아니면 그 나트륨이랑 이온이 왜 그- 어떻게 결합하는지 그것도 처음이에요.
아, 예, 맞아요. 그러시겠죠. 예, 예. 자, 아무튼 그래서 어, 양이온이 형성되는 방법은 당연히 여러분 아시다시피 전자를 잃는 겁니다. 전자를 잃어버리는데요. 어, 우리가 옥텟 규칙에 만족시켜서 전자를 잃어버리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나트륨 같은 경우는 네온의 네온의 전자 배치를 따라가면서 전자를 버린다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저, 저도 절대값 나트륨이에요.
염소는 어때요? 염소는 하나를 얻었을 때가 더 안정하기 때문에 더 쉽게 안정해지기 때문에 하나를 얻는 건데 그거를 나트륨에서 끌어오게 된다.
아니. 음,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 비활성 기체와 같은 전자 배치를 갖는다. NaCl에서 나트륨 같은 경우는 어때요? 맨 바깥쪽에 있는 전자 하나를 버려버림으로써 octet 규칙을 만족하죠.
네.
그리고 염소는 하나를 가져옴으로써 octet 규칙을 만족하죠. 결국에는 어, 이런 식으로 네온의 전자 배치, 이주기 있는 친구는 네온의 전자 배치, 이쪽에 있는 친구는 헬륨의 전자 배치를 갖게 된다. 그러니까 즉 뭐야? 비활성 기체의 전자 배치를 갖게 된다는 겁니다. 이지하죠? 이지하죠 너무 여기.
Hard difficult.
너무 이지해가지고 이거 진도를 더 나가야 될 수도.
기억이 안 나가지고 하드 안 돼요.
아니, 저 지금 기억을 되살리려고 애쓰는 중이에요.
자동차 와금 워낙 저희는 자랑스러운 제자입니다. 그치? 우리가 얼마나 자랑스러운데.
선생님, 금,
영상을 꼭 찍어야 할까? <laughs> 영상을 꼭 찍어야 할까?
자랑스러운 제자.
네.
선생님, 금속의 펴지는 성질이랑 늘어나는 성질은 어디서 나오는 거였죠?
연정과 전성도 여기서 배우죠?
아, 그게
네, 아마 여기서 배울 겁니다.
그런 게 있었어?
나 이걸 기억하잖아.
네.
오, 역시 자랑스러운 제자들입니다.
세트?
왜 드리지?
어?
자, 염화나트륨이 형성되는 과정에서의 에너지.
내가 너보다 시험 잘 봤어.
내가 너가
여러분, 일단 이 이전 시간에 직전에 배웠던 단원에서 이온화 에너지를 배웠습니다. 이온화 에너지가 뭐죠, 도준 씨? 이온 에너지가 뭐야? 우리 지난 지지난 시간인가 배웠잖아요.
네.
2주 됐습니다. 이온 에너지 까먹으시면 안 되는데. 오, 우리 완자 멤버 손을 번쩍 듭니다. 완자 멤버. 네.
예, 저요?
네.
그, 거기서 어디냐? 그, 그 원자에서 이온화 시키는데 드는 에너지요.
어. 어, 그쵸. 이온화를 시키는 데 드는 에너지죠.
네.
그래서 어, 이온화라고 하면 결국 뭐예요?
전자 하나 떼는데 필요한 에너지.
전자 하나 빼거나 더, 아, 빼는 거요.
음. 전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트륨의 이온화 에너지는 전자를 하나 떼는 데 드는 에너지잖아요.
네.
네.
근데 마그네슘의 이온화 에너지는 전자를 몇 개 떼는 데 드는 이온 에너지일까요?
두 개 되는데요.
두 개겠죠.
네.
왜요? 최외곽 전자가 몇 개니까?
두 개니까요.
두 개니까. 그래서 자 보시면은 나트륨 같은 경우는 그 전자를 떼어낼 수가 있다. 우리가 만약 이게 여기를 떼어내는데 에너지가 들어간다는 거죠.
네.
맞죠? 에너지가 들어가는데 지금 얼마 들어갔어? 1몰당 이게 원자 1몰계 6.05 곱하기 10의 23승계당 496kcal이 들어간다는 거고요.
496
그리고 네, 이, 이 친구 보세요.
킬로칼로리들이에요, 저게.
전자친화도라는 개념도 여러분 아시죠? 와, 또 전자친화도 딱 들으시면은 여러분의 반응이 예상이 돼요. 어, 전자친화도라는 게 있었나?
저 처음 진짜 처음 듣는 거.
아, 이거는 처음 들을만 하죠.
진짜 저, 저 진짜 진짜로 처음 들어 진짜로.
아니 근데 저는 잠깐 진짜 진짜 막 막 공유경
아, 뭐, 뭐 걸 수 있어요?
뭐가지요?
뭐 걸 수 있어요?
뭐가지요?
당신의 그 노트에 전자친화도란 단어가 안 나온다는 거에 뭘 걸 수 있냐고요?
손모가지요. 손모가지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처음 들어. 진짜 아니 진짜 예 진짜 저
진짜 처음 들어요? 아 근데 이게 그, 예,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저는 모르지요.
뭐냐면요.
저 단어가
자 보세요. 이, 아, 자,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아니 진짜
들어보세요. 도준 씨도 재익 씨도 우리 모두 함께 다 같이 재밌게 들어보세요. 자, 이 전자가요.
모두 처음 듣는
떨어져 나갈 때 어떤다고? 에너지가 들어가 나와.
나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죠. 예, 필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반대로 그럼 전자를 박아줄 때는 에너지가 어떨까?
나가요.
나가요.
방출돼요?
방출되죠. 그죠? 방출되는 그 전 에너지를 이제 이온화 에너지에 어떻게 보면 반대되는 개념이겠네. 그치? 이온화 에너지는 필요한데 얘는 오히려 나가니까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안 배웠어요.
그게 뭐다? 그 반대되는 개념이 전자친화도다.
나 신기하다.
그래서 염소 하나를 넣는데 들어가는 에너지가 어 나오는 에너지가 있고 그 나오는 에너지가 뭐다? 부호를 반대로 해서 왜냐하면 들어가니까 부호를 반대로 해서 마이너스로 표기한 이게 뭐다? 전자친화도입니다.
저 진짜 안 들었어요.
우와 신기하다.
알겠어요. 아,
저 저는 손모가지 걸게요.
아 알겠어 알겠어요.
전 뭐가 제가 할게요.
자 그래서 NA와 CL이 이렇게 이온화가 각각 되는 요 반응에서 결국 얘와 얘가 더한 값이 뭐다? 총 이온 그 필요한 에너지가 되겠죠. 괜찮나요 여기서? 여기까지 괜찮죠?
좀 이따 쉬는 시간 한번 주시면 안 되나요?
저 진짜 민규 손 <laughs> 민규 손모가지 걸고.
아 민규 성모가 걸고.
아니, 아니 왜 내 왜 내 손바가지야?
어 민규 성모가 걸고.
난 니 난 니 뭐가 좋을 거야?
자 그래서 보시면요 여기서는 에너지가 이제 들어가고 그쵸? 여기서 에너지가 들어가고 얘, 얘가 얘가 될 때는 또 에너지가 나오고 그쵸?
정말 장을 차고
그래서 결국에는 에너지가 낮아진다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자 이온결합이 그래서 설명을 좀 읽어봅시다 여기 크게 해가지고 자 양이온과 음이온이 이온결합을 형성해서 결정을 이루면 충분히 큰 에너지를 어떻게 한다?
예.
방출합니다 결국에. 그래서 에너지 면에서 낮아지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일단 여기서 높아지고 어떤다고 얘들아? 얘네 둘이 결합할 때 에너지가 방출한다고요.
아.
그래서 결정. 지금 선생님 수업 잘 따라하고 있죠? 얘가 여기까지 갈 때, 얘가 여기까지 갈 때는 플러스 에너지가 들어가요.
예.
근데 결합해가지고 고체가 되면서 이온 결합을 하면서 소금이 될 때는 어떻다고? 안정해지면서 얘네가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방출되면서 안정한 거 볼 수 있죠?
소금.
에너지 레벨이 낮죠?
음.
에너지를 낮으면 뭐라고 과학에서는 안정하다고.
안녕.
괜찮죠?
선생님, 왜 에너지가 낮으면 안정해요?
네.
네. 자, 그래서
선생님, 왜 에너지,
선생님 그럼 사람도 활발한 사람보다 덜 활발한 사람이 안정해요?
아, 이거는 과학에서 쓰는 그런 어떤 문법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온 사이에서 작용하는 힘을 보겠습니다.
사람은 과학이 아닌가요? 근데 왜 에너지,
이온 사이에 작용하는 힘. 양이온과 음이온 모두 원자핵과 전자, 즉 원자로 원자에서 전자가 잃거나 얻은 게 이온이잖아요. 그게 이온의 정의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어, 전자를 잃거나 얻은 원자들끼리 인력과 반발력이 어느 정도 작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겠죠? 그래서 얘네가 점점 가까워집니다. 가까워지면 뭐가 가까워져? 얘네들끼리 겉에 있는 최외곽 전자, 즉 전자들끼리도 가까워져요. 그러니까 뭐가 발생할까요?
음, 반발력이야.
뭐가 발생해? 반발력이 발생해. 근데 얘네가 전자만 갖고 있어?
아니,
안희정 전자 메우고 원자핵과 이 친구들의 인력도 어떻게 한다? 같이 존재한다. 그래서 얘네가 평형을 갖는 그 지점에서 결합 거리가 결정됩니다.
음,
아시겠어요?
저희의 쉬는 시간 언제 결정돼요?
아, 여러분의 쉬는 시간은 지금 수업을 시작한 지 겨우 40분밖에 되지 않았으므로 그 전에
40분? 1시간.
선생님, 보통,
10분은 여러분이 딴소리를 하셨으므로
선생님, 보통 학교에서는 40분에 한 번씩 쉬는 시간을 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에? 아니죠.
아 그거요? 담배 피러 가려고 그런 거예요. 우린 담배를 안 피니까. 네.
담배를 왜 펴요?
네, 우린 담배를 안 피니까 쉬는 시간 좀 늦게
학교 선생님들이,
저 펴요.
가져가도 됩니다.
아, 학교 선생님들이요?
아 피세요? 어머님 여기입니다. <laughs> 제가 잡았습니다. <laughs> 아 민규가 담배 피는구나.
아, 쉬는 시간 빨리.
뭐 뭐 뭐 좋아하니? 맨솔 좋아하니?
아, 저요? 그, 그 뭐더라 기억 안 나요.
어허. 아 그래. 뭐 아무, 아무거나 달라고 하는구나 아저씨처럼.
저랑 뭐더라.
이런.
저 음주도 해요.
대단해요. 음주도 하세요? 어.
약물도.
약물도 하세요? 어, 뉴스 나가겠네.
친구해가지고 돈 벌어요.
네, 좋아요. 제가 어, 사회 사회악을 바로 짰겠습니다.
더치페이로 n분의 n분의 1로 나눠요.
자, 그래서 이온 사이의 거리에 따른 에너지 변화. 자, 보겠습니다. 요거 우리 이 그래프도 처음 본다고 하진 않으시겠죠?
아, 그건 봤어요.
아니, 그거 봤, 봤나?
이건 봤어요? 아, 그래요? 다행이에요, 정말로.
봤어, 저거?
봤는데 무슨 그래프인지는 기억이 안 나요.
안 봤어요.
아무튼 그림은 기억이 나요.
안 봤어요.
자, 네, 알겠습니다.
안 봤죠? 그쵸?
자, 보세요. 근데 여러분 그 노트에는 잘 그려져 있을 거예요, 이게.
네.
예.
아니, 진짜, 진- 아니, 진짜, 진심으로 기억이 안 나요.
예. 아, 그럴 수 있죠.
앞에 모든 거 통틀어서.
우리 6개월, 6개월 전에 들었죠, 거의.
반년, 네.
반년 전에.
네. 기억력이
반년 전이면 기억날 만하지 않아요.
맞아요, 사실은.
선생님, 반년, 반년 전 오늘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 일주일 전에 점심 먹은 거 뭐 먹었어요?
저희 마라탕이요.
일주일 전.
지어낸다.
아니, 진짜요, 진짜요.
지어내, 지어내, 지어내.
학교에서, 학교에서 마라탕 나왔어요, 일주일 전에.
그래서
햄버거 먹었어요?
저번 주 목요일에요.
햄버거.
어, 저번 주 목요일 점심.
저번 주 목요일에
그, 크, 크,
햄버거요.
기억 안 나요?
크루키요, 크루키.
그렇게요?
아, 그, 그거요.
그게 뭐야?
그,
그게 뭐야?
햄버거.
아, 그러니까 망고 사고요.
푸빠퐁 커리 그거 세, 세계 음식의 날 태국 해가지고
햄버거 먹었어.
뭔가 엄청 맛있는 게 나왔는데 저번.
푸파퐁 커리가 나왔다고요? 급식에?
학교에서 네, 네, 나와요. 그 세계 음식, 세계 음식의 날 태국 해가지고 나와요.
거짓말. 푸파퐁 커리는 그 껍질, 껍질이 굉장히 연한 그 게로 만드는 커리인데요.
네, 맞아요. 그거 줘요.
그걸 준다고요?
네,
껍질이 연한 그 게를 준다고요?
네.
어, 비싼데?
그래요?
어, 어 대단한데?
저 그거 많이 안 먹었는데.
아, 그래요? 아, 많이 먹죠.
많이 먹었어야지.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반발력에 의한 에너지가 있고요.
그런데요?
지금 인력에 의한 에너지가 있어요. 자, 잘 보세요. 지금 반발력에 의한 에너지는 보면요. 지금 이 X축이 뭐 같아요?
이온 사이의 거리.
이온 사이의 거리입니다. 즉 이온 사이의 거리가 점점 점점 좁아 여기서부터요. 여기서부터 볼게요. 점점 점점 좁아지고 있을 때 이쪽으로 오는 거겠죠.
네,
맞아요? 그래서 요 정도 왔을 때 딱 적정 거리가 있을 거예요. 맞죠?
네.
삐찡.
얘가 반발력과 그리고 인력이 평형을 이루는 딱 적정선이 있을 텐데 그 적정선이 거리를 이제 여기로 잡은 겁니다. 왜 여기로 잡았을까? 여기 에너지가 어떻기 때문에 가장 안정하기 때문에.
글쎄요. 낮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데 만약에 얘네가 필요 이상으로 더 가까워진 걸 가정했습니다. 이 구간. 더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에너지가 어떻게 돼요? 갑자기
무슨
올라가.
올라가요. 과학에서 에너지가 올라간다는 건 뭐라고요?
불안정하다.
불안정.
불안정해져요. 갑자기 불안정해집니다. 왜? 왜 그럴까? 왜 그럴까요?
어, 왜냐면 글쎄요. 반발력이 세져가지고.
그쵸. 이제는 반발력밖에 없어요. 왜? 원자 가까워질까 가까워질수록 원자핵과 원자핵의 반발력이 세지겠죠.
세져요.
이번 이제는 원래는 이제 전자의 반발력이 거의 그랬다면 너무 가까워졌을 때는 그 반발력까지 추가돼서 굉장히 불안정해진다. 에너지가 높아지면 불안정해진다. 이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That is our break time.
자, 아, 요, 요쪽, 요 페이지까지만 마무리하고 쉬는 시간 드릴게요.
우와.
어,
네, 그럼 이온 결합 물질의 표현까지만 하고
와, 역시 선생님.
진짜 힘들다.
어떠세요? 예.
힘들어. 민규 때문에 힘들어요, 어머님.
쟤는요?
응?
쟤요. 쟤요, 쟤.
제가 누구야?
쟤 그, 김, 그 김모 씨요.
김무 씨요? 저는 실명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자,
저도 저, 저도 실명 결혼 안 했는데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A 같은 경우에는 인력이 우세하게, 우서, 우세하게 작용하고 여기서의 이 거리를 평형거리라는 이름을 붙여줬다. 여기까지 정리하고요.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
아싸.
김모 씨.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는.
근데 너도 김이잖아.
어, 야, 너 근데 너도.